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죠. 특히 이재명 후보의 이 구태연한 프레임 때문에 이 선거는 치르나 마나 할 선거가 되었을 겁니다. 그런데 지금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바짝 오르고 있고 마지막에는 상당히 박빙의 승부가 저는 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희들은 투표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대선 때 77.1%였습니다. 이번에 저희들은 80% 이상 투표율을 통해서 마지막 국민들의 표심으로 이 선거의 방향을 바꾸겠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지난 12월 3일 날 계엄을 통해서 확인한 것은 우리나라는 더 이상 비상계엄이 불가능한 나라다. 내란이라는 것이 불가능한 나라다. 그 정도로 민주주의 회복 탄력성이 높은 나라고 국민의 각성 정도, 심지어 군인들도 그런 계엄에 동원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이걸 가지고 계속 냉장고 파먹듯이 이렇게 하니까 국민들의 걱정은 딴 데 있습니다. 지금 국민연금, 우리 젊은 세대에게 이런 재정적자 속에서 국채 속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이 가능한 것이냐. 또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관련된 재판을 연기하고 지연시키고 그 결과까지 흔들라 그러고 대법원까지 바꾸려고 대법관까지 탄핵한다면은 이건 지난 광복 80년 동안 해왔던 우리나라의 기본 법치 질서를 흔드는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큽니다.
예.
그래서 국민들께서 이번 선거의 방향, 이것은 지난 계엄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걱정시켜왔던 대한민국 정치를 바꾸는 새로운 방향으로 선거 선택을 하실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.